죄송합니다. 저희가 모루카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날려먹었어요. 편집하려고 보니까 영상이 온데간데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니까 이렇게 포장까지 다 해놨는데 다 날려가지고 편집하기 싫어갖고 그냥 네가 날렸지. 영상을 찍는 것도 따따 폰으로 찍는 거고 보내는 것도 따따가 하는데 친구들한텐 영상 다 나눠주더니 지 영상은 날려먹었어. <laughs> 이 새끼 일부러 그랬네. <laughs> 편집하기 싫어갖고.
일감이 확 줄었죠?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걸 뽑았다라는 걸 알려드리려고, 비록 영상은 날려먹었지만 그래도 구독자 여러분들 나눠주려고 포장까지 해놓은 거 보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사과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모루카, 뿌이뿌이 모루카라는 만화 아세요?
아니요.
아, 모르세요? 그런 게 있어요.
아모르세요? 아모르 파티?
이게 얘네들 기니피그고 자동차예요. 일본 만화인데 아무튼 그런 되게 귀여운 만화가 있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거 마그넷,
마그네토.
이거 쿠키 마그넷 영상, 개봉 영상을 찍었는데 그 중에 이거 4개는, 4개랑 여기 고로케 모루카 하나까지 해서 총 5개는 저희가 게임을 해서 각자 등수에 따라서 분배를 했었고요. 고로케 모루카가 지금 여기 없는 이유는 노루가 가져갔기 때문입니다.
노루는 집을 자주 나가서 들고 가요.
맞아요. 노루가 들고 튀었어요.
아, 내 거 만지지 마. 이거 세 개 내 거요. 아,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셋, 4개는 저희 거고요.
니 뽀뽀 받을 바에는 집어 던지고 말지.
제 뽀뽀가 어때서요?
역겨워요.
한번 진하게 해줘요? 니 자는 사이에 내가 아주 진하게 가슴이 뜨겁게.
더러워요. 추잡스러워요.
죄송합니다. 이거를 개봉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뭐뭐 나왔는지.
뭐뭐 나오긴 뭐뭐 나왔겠어.
가위 좀 줘봐, 가위.
중복 없이 다 나왔는디.
아, 보고 싶겠지? 안 보고 싶겠냐? 먼저 1번 세트. 이렇게 저희가 촬영이 끝나면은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릴 거 다 포장을 해놓거든요. 저희 절대 사기꾼들 아니고요. 어, 귀여워! 미친. 짜잔, 이렇게 세 세트. 너무 귀엽죠? 뭐야 이거.
이름이 뭐예요?
스시, 빨간 눈, 울보. 이렇게 세 마리.
초코랑 구구모루카랑 스시모루카 아닌가요?
자, 똑똑한 척 꺼지시고요. 이렇게 세 마리의 귀여운 모루카들. 뿌이뿌이 뿌이뿌이뿌이뿌.
엄마, 엄마, 모루카.
같지?
죄송합니다. 내가 이 영상을 날려먹어서 그날 타이레놀을 먹고 잠에 들었어요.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말이에요. 아휴, 진아.
코 골고 잘 자던데요?
<laughs> 그럴 거야? 자, 두 번째 모루카. 아, 모루카들이 참 귀여워. 동의하시죠? 랄라씨? 동의 안 해요? 내가 더 귀엽구나?
꺼져, 미친.
랄라 요즘에 마음에 봄이 왔나봐요. 저한테 자꾸 구애를 하고 고백을 하고 저를 유혹하고 매혹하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꺼져, 씨.
짠! 얘는 양배추똥 모루카.
와사비 모루카.
얘는 기본 주인공.
포테토. 포테토.
얘는 삘건눈. 노랗게 질린 삘건눈.
폴리스 모루카.
자, 요렇게 세 마리가 2번 세트입니다. 누가 제일 귀엽나요? 따따요!
짜증나게 좀 하지 마. 얘 이름 뭐였지?
울보, 훈이, 귀걸이, 양키.
얘는 로즈 두 번째는.
3번 딱시, 미스터 딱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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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즉시, 즉시, 즉시.
어?
자, 이게 세 번째 세또입니다. 귀엽죠? 여러분? 너무 귀엽죠? 너무너무 귀엽죠? 뭐해? 나눠드릴 거예요. 다시 포장을 해서요. 다시 또 저렇게 뽁뽁이에 정성스럽게 포장해서 나눠드릴게요. 비록 영상은 날아갔지만, 그래서 이런 영상으로 대체하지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죄송합니다. 딴딴딴 딴딴딴 딴딴딴.
빨리 구독자 이벤트 해. 뭐해? 안 하고?
구독자 이벤트 하려면 나를 좀 찍어야지. 그럼 언제까지 얘네만 찍고. 카메라 감독님 그렇게 하실 거예요? 저기 감독님. 감독님 뭘 찍는 거예요? 구독자 이벤트! 짠짠짠. 많은 참여 부탁해요. 헉! 뭐가 뭐였지? 이렇게였나?
응.
휴.
조합을 좀 바꿔서 보내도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그래.
뭐가 제일 갖고 싶어요?
전 제가 갖고 싶은 거 다 가졌어요.
니한테 물어본 거 아니에요?
끊어 그럼.
우리는 노루멜라 따따 새 친구. 오늘은 어떻게 놀아볼까? 우리는 정신머리 없는 새 친구. 오늘도 재밌게 잘 놀랄다.
노랄따.